내 생각 속에 머물러 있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데 내 생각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의 세계 속으로 들어가서 그 안에서 그 말씀과 마음을 합하면 정말 하나님의 역사를 하시는 그 분명한 증거를 우리는 수없이 많이 보고 있잖아요 흑암의 권세에 있다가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졌다는 거죠 그럼 우리는 완전히 옮겨졌다는 거예요 옛날에 그 위치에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된 위치로 옮겨졌다는 겁니다 옛날에 그 위치에 있지 않은 거예요 내 눈으로 보면 여전히 그 집에 살고 그 몸으로 사는 거지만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면 그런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아 내가 옮겨졌구나. 어디에 옮겨졌지? 나는 그대로인데? 내 보기에 어떠할지라도 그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다. 그래 내가 볼 때는 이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면 그런 것이구나 하고 그걸 받아들이면 내가 나로 사는 게 아니고 예수님으로 살 수 있다는 거 얼마나 복된지 모르겠습니다.